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은 천사 실방 88번째 도전합니다. 오늘은 오늘 밤 8시에 천사 실방 88번째 경매 난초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 서산방입니다. 서산방 두 쪽짜리입니다. 두 쪽짜리고요. 두 번째 3반입니다. 3반도 있고요. 세 번째 중투 네 쪽짜리입니다. 중투. 다섯 번째는 담양 죽음소심도 하고요. 다섯 번째 대한민국 남명품 대전에 출품한 대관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항하소심 항정소도 한번 하고요. 서반 세초, 서반 세쪽짜리 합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신라 두 쪽 판에 현재 신화 올라왔죠. 신라도 하고, 아홉 번째 서반 무늬가 잘 되는 서반 하고, 열 번째 대관 합니다. 대관 세 쪽짜리. 이제 대관이 없어요. 딱 두 분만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11번째 항중투 하고요. 12번째 이렇게 서반 중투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12번째 하고요. 13번째는 얘도 담양 죽음소심. 14번째 항중투 두 쪽짜리. 그 다음에 이거하고 똑같은 서반 중투 합니다. 15번째, 16번째도 화려한 서반입니다. 서반 세 쪽짜리. 세 쪽이죠. 무늬가 잘 먹었죠. 서반. 그 다음에 항중투 네 쪽짜리, 네 쪽짜리 합니다. 그 다음에 서반도 있죠. 세 쪽짜리. 여기에 20여 분 오늘 천사 실방 88번째 경매 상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에 천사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밤 8시, 천사는 8시부터 밤 10시까지 경매, 난초 경매 진행하고요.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사 실방 88번째 경매 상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서산번부터 해서요. 3반, 중투, 이게 색화 소심, 복륜, 항아소심도 하고요. 이게 무명품 서반도 합니다. 신라도 작기만 틀이 잡혀있는 동글동글하죠. 이게 서반도 하고요. 이게 오늘 밤 8시에 천사 실방 8시부터 10시까지 진행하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댓글창에 들어오셔가지고 입찰하셔야 됩니다. 입찰하셔야죠. 들어오셔가지고 댓글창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해가지고 입찰하면 됩니다. 모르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들어오셔가지고 전에 보니까 87번째 보니까 새로운 구독자님이 많이 들어오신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천사가 영상 올리면 바로 알림 설정 돼 있으면 울립니다. 울리면 바로 좋은 상품을 먼저 고를 수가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천사 실방 오늘 밤 8시에 이렇게 천사 1004 유튜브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8시에 천사 실방 88번째 도전합니다. 네, 천사가 배양중에 난초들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올 가을에 구독자님, 회원님들 우선순으로 판매하려고 합니다. 예, 잘 키워야죠. 뭐 이것도 있네요. 이거 여기서 지킴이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오늘 밤 천사 실방 88번째 도전하니까요. 구독자 여러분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천사가 오늘 경매 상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20여 분 경매 진행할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많이 난사연님도 같이 진행합니다. 이게 천사 오늘 실방 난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오늘 밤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8시부터 10시까지 2시간 경매 진행합니다. 많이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